자, 우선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다음 식의 미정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마이너스 x로 가면 치환부터 하세요. 그래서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면 limit 이제 t는 무한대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대입을 하면 여기는 대입하면 a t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t를 대입하면 플러스 bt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그러면 얘가 지금 수렴하기 위해서는 얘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다, 맞지? 그러면 여기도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돼야지만 수렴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된다고 해서 항상 수렴한다는 건 아니야. 여기 성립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얘가 수렴하기 위해서는 얘가 무한대로 가고 있는데 얘가 어떤 특정 상수로 수렴하면 안 되잖아, 맞지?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될 거다. 자, 그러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은 어떻게 한다? 억지로 유리화를 시켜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켤레식을 곱해서 얘 플러스, 그래서 우선 생략하고 간단하게 적어볼게. 그럼 분모에 뭘 곱하냐면 루트 at 제곱에 bt 플러스 t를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분자에도 또 곱해야 되지, 맞지? 그래서 얘를 분수로 생각하세요. 분모에 곱하고 분자에 곱하고. 분자에 이 식을 곱하게 되면 뭐가 된다? 합차 공식 되지, 맞지? 그래서 루트가 사라집니다. 그러면 여기 제곱 at 제곱, 그 다음에 bt에서 마이너스 t 제곱. 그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얘가 1이래. 자, 잘 보세요. 자, 그러고 나서는 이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 뭐가 돼버렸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됐지, 맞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에서는 위아래 차수가 같아야지 수렴을 합니다. 근데 얘가 수렴했잖아, 지금. 수렴했다는 말은 위아래 차수가 같아야 된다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는 지금 1차식이지, 맞지? 보입니까? 1차식. 2차 아닙니다. 루트 있기 때문에 1차지. 그럼 얘는 1차식인데 위에는 지금 2차식이 살아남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a가 1이 돼야 됩니다. A가 1이 돼야지 얘랑 얘랑 이렇게 소거된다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면 최고차항만 따면 된다고. 얘 최고차항은 1차항입니다. 1차항의 최고차항은 루트 a가 되고 얘는 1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b가 된다. 지금 a가 1이기 때문에 얘가 1이 되고 그래서 얘의 극한값이 1이 되기 위해서는 b는 2가 되면 됩니다. 그래서 ab 곱하면 답은 2.